안녕하세요, 유일종입니다. 오늘은 지금 이 수박밭인데 벌꿀 따기 위해서 벌을 관리하느라고 이 관리를 안 해줘서 이 모양입니다. 근데 수박은 여러 개를 많이 닫는 것이 아니고 크게 맛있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수박을 많이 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수박 순지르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수박은 순지르기를 하지 않으면 토마토처럼 이렇게 이렇게 달려 가지고 먹지도 못해요. 그래서 순지르기를 잘 해야 됩니다. 먼저 지금 이 상태는 제가 벌을 관리하기 위해서 여기 시간을 내지 못해 가지고 손을 하나도 안 본 상태거든요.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이부터 어릴 때 순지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맨 먼저 어미순, 맨 먼저 가는 거 있죠. 맨 멀리 가는 거, 맨 위로 올라 솟는 거. 그러니까 이 가지에 끄는 거 말고 본순, 이 본순을 지금 늦었지만 이 순은 계속 가면 안 돼요. 적심을 해줘야 되거든요. 잘라주는 겁니다. 적심. 버리는 순입니다. 어미순은 버리는 순이고요. 그 다음에 아들순이 있습니다. 아들순이 있는데 아들순을 두 가닥 키울 것이에요. 두 가닥. 그래서 여러 가지 순 중에서 아들순 중에서 좀 좋은 거, 실한 거를 두 개를 남기고 나머지는 다 잘라내겠습니다. 이렇게요. 자, 잘라내는 겁니다. 순도 제거를 합니다. 이렇게 순을 제거를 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죠. 저희 두 개를 기른다고 했죠. 두 개를, 나머지 순은 여기서 다시 손자순도 다 자르고요. 손자순 잘라냅니다. 보셨습니까? 자, 손자순도 잘라냅니다. 자, 이것은 어미순인데 적심을 한 거고요. 더 이상 못 나가게 적심을 한 것이고, 이제 이렇게 아들순만 손자순 자르고요. 자, 이러면 아들순만 두 개 남았습니다. 아들순만 두 개 남았는데 이렇게 유인을 할 겁니다. 이렇게 이쪽으로 유인을 할 거고, 자, 손자순은 무조건 다 자릅니다. 자르죠? 자, 이쪽 한번 봐주실래요? 여기 보면 여기 이 꽃은 수꽃입니다. 수꽃. 수꽃은 둬야 됩니다. 왜냐하면 나중에 암꽃이 피면 수꽃이서 꿀벌이 와서 수정을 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수꽃은 자르면 안 됩니다. 수꽃입니다. 자, 여기에 손자순은 잘라주는 거고 이렇게요. 자, 볼게요. 여기서 나왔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순이 나왔고요. 여기 있죠?
그 다음에 손자순을 자르는 겁니다. 다음 손자순을 다 자란 걸 손자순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여기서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지금 11마디까지 나왔죠? 수박은 13마디 좀 달 거거든요. 여기 안에 있는 수박순과 손자순은 다 제거를 할 겁니다. 이렇게 유연을 해주는 겁니다. 자, 다시 볼게요. 두 번째입니다. 자, 수꽃은 무조건 둔다고 했습니다. 수꽃은 이렇게, 자, 여기 암꽃이 항상 열렸죠. 자, 암꽃입니다. 이게 수박입니다. 그러나 여기 달면 수박이 굵질 않아요. 그래서 한 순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이걸 15마디까지 키울 거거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마디에 있는 수박 암꽃은 따주는 거예요. 암꽃 따줍니다. 가까이 있는 암꽃 따줍니다. 이렇게 손자순 따고요. 손자순 따고요. 이렇게 관리할 거예요. 앞으로 이렇게 두 줄기로 해서 키워서 나중에 수박은 15번째 순에서 수박을 키울 것입니다.